안녕하십니까, 일롱 머스크입니다. 오늘 방송 중공과 한국의 어떤 정치적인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연히 미국도 연관이 돼 있을 것이고, 어, 우리가 뭔가 항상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 뭐냐면, 계엄 이전부터 우리나라의 어떤 정치적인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국제적인 시각에서 이 문제를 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실 쉽진 않습니다. 이런 국제적인 게 국내 정치랑은 또 다르고, 미국의 어떤 상황을 보면 미국이 왜 이렇게 움직이느냐를 또 이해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전체적인 그림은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잘 이해할 필요가 있어서, 과연 민주당이 왜 저렇게 탄핵을 남발하고 왜 저렇게 무리수를 두면서까지 무언가를 감추려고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의 시각이 조금 더 뜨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 뭐 방송 본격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서로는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 좌파들의 생각은 바꿀 수가 없어요. 좌파들의 생각 바꾸는 거 여러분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솔직히 말하면 그냥 포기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좌파들의 생각 바꾸는 거는. 근데 우리가 희망이 있는 건 뭡니까? 대한민국의 이 중도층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정보를 몰라서, 진짜 정치에 관심이 없어서, 또는 제대로 된 어떤 사실관계를 알지 못해서 그냥 중도에 머무르거나 어, 이 좌파 쪽으로 이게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그 아까운 사람들은 저희가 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저의 사명이고 그것이 제가 유튜버를 하는 이유입니다. 뭐 그라운드 C님, 김성원 대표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요즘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지만 정작 이렇게 국제적인 시각에서 풀어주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 시각을 한번 알아보시고, 또 선거에 대한 거 이런 것도 잘 언급을 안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꼭 언급하는 분들의 방송을 좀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광화문 많이 나가고 있고요. 특히나 이렇게 뒤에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뒤에서 씨나락이나 까먹는 이 국힘 의원들처럼 어 그러니까 아가리 우파, 아가리 우파 하지 마시고 어 진짜 광화문에 나와서 아스팔트 나와서 여러분들 토요일이라도 한 번쯤 나와서 어 앞자리는 진짜 오전부터 거의 다 찹니다. 여러분들 앞에 나와서 한번 느껴보시고 어 진짜 무엇이 잘못된지 그 정보를 정확하게 알아야 우리가 또 이제 사회에 가서 어, 이렇게 또 전파를 하고 또 중도층들에게 또 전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제 기독교에서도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무튼 서론이 좀 많이 길었네요. 오늘 방송 어, 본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정치적인 이야기면 정치적인 이야기겠죠. 뭐 국제 정치적인 이야기니까 어, 한 번쯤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야 되지 싶어서 제가 쓸 텐데요. 어, 뭐 일단은 뭐 너무 세부적으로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너무 세부적으로 들어가진 않겠는데, 한국은요, 어, 현재 어떤 관계다, 어떤 위치다라고 딱 말하기가 사실 어려워요. 어, 당연히 우리는 한미 동맹을 하고 있고, 뭐 굉장히 어, 여러 가지 그 공산화가 안 된 마지막 최후의 보루 대만과 더불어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분쟁의 핵심 지역이라고 어, 또 여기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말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그 분쟁의 핵심 지역, boundary conflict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위로 떨어질 수도 있고 위로 쭉 올라갈 수도 있고 좋은 쪽으로요. 어, 단 반대로 밑으로 쭉 떨어질 수도 있는 게 바로 이 boundary conflict, 경계 분쟁의 핵심 지역의 특징입니다. 홍콩 생각해 보시면 될 텐데요. 어, 과거에 이제 홍콩이 이제 영국령이었고 중국이 계속해서 그걸 먹으려고 이제 몇 년 전 이야기죠. 그래서 뭐 중국에 대해서 이제 홍콩 사람들이 경고하고 한국에 대해서도 경고하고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정말 급박하게 돌아가는 정치 상황이 지금 그런 것을 만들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 우리나라랑 홍콩이 아주 닮은 점이 너무나 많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우리나라가 어, 홍콩 병합되기 딱 몇 몇 년 전 그 정도다라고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시겠지만 중국 같은 경우는요, 서구의 어떤 지원을 받아서 제조업을 많이 사, 쌓았습니다. 어, 지구의 공장이라고 불릴 만큼 중국에서 어, 무제한적으로 그리고 또 이건 정부에서 엄청나게 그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완전히 그 엄청난 물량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중국이고요. 어, 제조업이 당연히 성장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최, 최, 세계 최고의 소비국은 뭐 어디냐 하면 바로 미국입니다. 중국이 아니에요. 어, 중국은 세계 최고의 제조국 정도라 할 수 있고 제조업. 그래서 세계 최고의 소비국은 바로 미국인데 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우리나라에 언제부턴가 그 테무, 음, 알리 뭐 이런 저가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 거 기억나시죠? 그것이 바로 한국에 우회 수출을 한 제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트럼프가 트럼프 일기 때 어, 이러한 대규모 관세 전쟁을 이제 하기도 했습니다. 관세. 어, 그래서 중국의 제조업을 좀 꺾으려는 시도가 있었던 거죠. 어, 바이든 정권 때도 그런 기조를 대체적으로 어, 유지를 하긴 했었고요. 직접적인 미국의 수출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트럼프가 중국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해 버리니까 중국은 이렇게 싸게 만든 물건들, 그러니까 글로벌 덤핑을 이제 미국에 해야 되는데 이러한 이렇게 수출을 하면 관세 때문에 오히려 손해가 난다는 거예요. 손해가 나니까 미국의 수출을 직접적으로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 기업들이 미국과 근접한 에프티에이 국가죠. 어, Free Trade Agreement, 그러니까 자유무역 협정이 이루어진 그런 어, 국가들, 그러니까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맺은 국가인 캐나다, 그리고 멕시코 이런 데 중국 공장을 세워버립니다. 그래서 중국의 상품을 미국에 우회 수출을 해왔다는 겁니다. 관세를 안 내기 위해서. 네. 그래서 이번 트럼프 이기 때는 당연히 이걸 알죠. 그래서 관세를 포함해서 중국을, 중국이 이용하고 있는 이런 자유무역 협정의 우회 수출로인, 우회 수출로인 캐나다랑 멕시코에도 고율의 관세를 때려서 중국이 만들어 놓은 우회로를 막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트럼프가 이렇게 관세, 관세 계속 외치는 게 뭔지 아세요? 음, 뭔지 아세요? 바로 미국의 관세 때문이에요. 어, 중국의 관세, 중국이 캐나다랑 멕시코를 통해서 어, 계속해서 미국에 우회 수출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트럼프 같은 경우도 어, 트럼프 같은 경우도 물론 캐나다도 동맹국이고 하지만 캐나다에게 매길 수밖에 없는 거죠. 바로 중국의 어떤 그런 뒷배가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그런 행동을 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인지를 하셔야 돼요. 네, 이것만 드려도 여러분들 많이 감이 오셨을 거예요. 조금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이제 뭐냐, 이제 뭐냐 하면 중국이 캐나다랑 미국 길이 막힌 거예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되냐 하면 바로 한국과 일본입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미국의 가장 큰 동맹국인 한국과 일본을 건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한국을 통하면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 어, 테무나 알리 뭐 이런 저가 상품이 아니라 고가의 상품들, 뭐 자동차, 뭐 반도체 이런 것까지도 미국에 수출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지금 생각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캐나다와 멕시코가 막히면 사실 일본은 좀 어려워요. 네, 바로 한국뿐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지만 그러려면 여러분들 중국이 어, 단지 그냥 수, 한국에 수출을 해야 되냐? 아니죠. 우리나라 사람들 중국 제품들 좋아합니까? 안 좋아합니다. 중국차 그렇게 전기차가 그렇게 잘 나가도 우리나라에서 중국차 씁니까? 안 씁니다. 왜? 중국 제품이니까. 어? 중국 제품은 인식이 안 좋다라는 그런 우리만의 기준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중국이 해야 되냐 하면 바로 한국의 정치 먼저 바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당연히 지금의 윤석열 대통령은 중국의 방식을 찬성하겠습니까? 당연히 결사 반대하죠. 저는 이러한 정, 국내 정치적인 상황이 바로 중국의 어떤 그런 것과 당연히 일치가 어느 정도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국의 정치 지형도를 바꿔야 됩니다. 중국 입장에서는요. 어, 그래서 지금 상황까지 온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나라가 어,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좌파들이 말한 것처럼 갑자기 뭐 극우 유튜브 보다가 급발진해서 계엄을 했다? 이게 바로 좌파들의 프레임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뒤에 정치적인 내용, 국제 정치적인 내용을 보면 당연히 중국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정권을 교체하는 게 바로 첫 번째 수순인 거죠. 중국 입장에서는요. 네, 그래서 중국 기업이나 자본들이 나서서 어, 뭔가 한국으로 진출하거나 한국 내 기업을 인수를 해서 뭔가 자회사로 만들어 버린다거나 그런 식으로 하겠죠. 이후에 또 중국인들의 비자 발급 요건을 좀 완화시켜서 중국인들이 어, 한국 기업에 들어와서 취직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당연히 추진을 할 겁니다. 제가 어, 과거 몇, 일주일 전인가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화교 특별전형, 어, 화교 특별전형 뭐 이런 것들, 어, 한덕수 총리가 뭐 계속해서 막았다라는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거 여러분들 충격 많이 받으셨을 건데, 어, 계속해서 그것뿐만 아니라 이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들어오는 길을 어, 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계속해서 민주당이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야 이렇게 생산 마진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어, 당연히 근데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한국인들 매우 똑똑합니다. 머리도 좋고요. 인건비도 엄청 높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어디 가서 꿀리는 사람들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이런 하는 일이, 중국인들이 이렇게 하는 일들이 우리나라 인건비랑 전혀 맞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 하면 중국인들이 직접 한국에 넘어와서 그런 제조업적인 일을 한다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한국은 더 심지어 거리도 가깝고, 어, 중국인들을 배로 실어 나를 수가 있고, 어, 이런 굉장히 정치 지형적으로 굉장히 좋은 중국인의 입장에서 보면 그런 나라가 바로 한국이라는 거죠. 단 우리나라를 지키고 있는 이 자유우파 시민들만 없어지면, 윤석열 대통령만 없어지면 국민의힘, 어, 물론 국민의힘 안에서도 뿌락지가 굉장히 저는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만, 국민의힘, 자유통일당 이런 사람들만 없어지면 관세 없이 미국에 그대로 우회 수출할 수 하고 중국 경제 계속 성장할 수 있겠구나라는 계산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전체적인 그림을 알아야 됩니다. 한국에 여러분들 쓸데없는 아파트가 계속 지어지고 있는 거 아십니까? 지금 어, 정말 쓸데없는 아파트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어요. 우리나라 인구 지금 <laughs> 저출산으로 말도 아닌데, 어, 정말 계속해서 이렇게 큰 단지들이 지어지고, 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어, 그 한덕수 총리 때 그 여, 죄송합니다. 영상에도 말씀드린 그 양곡법의 사례, 양곡법, 중국인들이 농촌에 더 잘 정착하기 위해서 만드는 법, 그것도 있고요. 어, 중국인들을 아무튼 채워넣을 곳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인구 오천만이죠. 근데 중국의 인구가 십삼억이에요. 여러분들 거기서 조금만 넘어와도 우리나라 인구 거의 다 채운단 말이에요. 네. 서해 송산 그린시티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십만 명이 살 도시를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이십만 명.
한국에서 이십만 명이 출생을 해요, 일 년에. 근데 이십만 명이 살 도시를 계획 중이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부산마저 열 집 건너 한 집은 텅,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고, 어, 그러니까 집들이 많이 비고, 비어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집값을 잡, 잡는다는 어떤 명목하에 계속해서 주택을 공급하고 있는데, 과연 이 주택 입주 물량은 어디서 나오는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조금 파악을 해주, 해 보셔야 되고, 그 대구 같은 경우도 미분양으로 난리가 났었죠. 지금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 곳이 많이 없다는 거예요. 네. 중국, 그렇다면 중국은 왜 한국을 선택했냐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중국은 한국만 정리하면 돼요. 네, 한국만 정리하면, 어, 완전히 끝났습니다. 한국만 정리하면 미국, 중국이랑 이제 신냉전 사회 그 시대를 겪고 있는데, 미국은, 어, 한국만 이루면요, 어, 재래식 전면전이 일어났을 때도 쉽게 승리를, 어, 점치기가 사실은 어려워요. 미국 입장에서는. 어, 미, 대만은 그냥 하나입니다. 티에스엠씨 라인 터트리면 끝이고요. 어, 솔직히 뭐 대만이 뭐 잘 이렇게 지킬 것이다 이런, 어, 전망도 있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 쉽지, 쉬울, 어, 어, 제만 대만 입장에서 쉽진 않을 거라고 봐요. 어, 반도체 기술 격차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어, 사실 뭐 중국 입장에서는 정치적 성과의 요소도 있지만, 어, 대만 자체가 가져다 두는 신뢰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네, 그렇죠. 어, 미국이 이번에, 어, 참 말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뭐 억지로 뭐 생산 설비를 유지하고 있는데, 한국이 만약 중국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된다면 미국 입장에서는 상당히 골치 아픈 일이 되는 거고, 대만 따위가 이제 문제가 되는 일은 그런 아닐 겁니다. 한국은 정말, 어, 가용 병력도 엄청나고, 어, 미국 입장에서도 한국을 뺏기는 건 굉장히 치명적인데, 트럼프가 이제 대규모 관세를 이제 하려고 이제 캐나다나 멕시코에도 했는데, 사실 막상 한국에게 또 그렇게 관세를 물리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어, 왜냐면 그렇게 되면 오히려, 어, 여론이 안 좋아져서 그 중국 쪽으로 이제 좀 그런 정부가 정책들이 좀 편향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한국은 엄청난 수의 기독교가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서도 굉장히 다루기가 쉽지 않은 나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아시아 문제를 모두 일본에게 위임할 거냐? 어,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어, 트럼프 성향상 뭐 일본을 굉장히 좋아하긴 하는데, 일본처럼 이제 잔머리 굴리고 이런 사람들은 좀 싫어하거든요. 어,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아무튼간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전체적인 그림을 기억해야 돼요. 중국은 이저, 이러한 그 시각을 가지고 한국을 파고들고 있고, 대부분의 저는 상당수 민주당은 당연히 물론이고 국민의힘 정치인들도 이상하게 이 흐름에 동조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국은 양쪽 모두에게 지금 치명적인 상황이고요. 미중 간 경쟁 구도에서 굉장히 키 플레이어가 될 확률이 높거든요. 상황에 따라서 단 얻어갈 게 굉장히 많은, 어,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그 시작 부분에서 말씀드린 완전히 위로 쭉 올라가거나 밑으로 쭉 내려가거나 그 둘 중 하나, 그 중간에 있는 위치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그, 그 상황을 지금 겪고 있는 거예요. 역사적인 상황을 겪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상황, 어, 그 이 상황을 파악을 하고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정말 나라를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상황에서 광화문을 안 나오고 도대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꼭 좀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아, 사실 조금 무섭습니다. 이, 이러한 상황이 무섭지만 우리가 지켜야 할 거, 우리가 지켜야 할 거, 어, 자유우파 가치들, 어, 이게 있으면 저는 여러분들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는 승리했다라는 말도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이 마무리되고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을 앞으로 이렇게 쭉 지내올 건데요. 윤석열 대통령님이, 어, 저는 돌아올 거라고 보고, 어, 앞서서 그동안에 있었던 어떤 문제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담화에서 계속해서 이러한 중국에 대한 내용을 지적해 주는 거, 여러분들 계엄이 아니라 저는 계몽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점 정확하게 인지를 해주시고요. 국제적인 시각에서 오늘을 바라봐 봤는데 이게 바로 민주당의 실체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잘 파악해 보시고 앞으로 어떤 그 상황이 펼쳐질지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정확하게 모르지만 제가 아는 거, 어, 자유우파 시민은 성공한다, 승리한다. 어, 그리고 이 가치는 절대 다른 어떤, 어, 가치랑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어, 기독교, 기독교이고요. 이십 대 보수입니다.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제가 지켜야 될 거, 당연히 하나님에 대한 거, 그리고 보수 가치에 대한 거 끝까지 지키도록 하고요. 어, 저 일롱 머스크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는 뒤에서 신나락이나 까먹는 국힘, 이 친중 의원들, 어, 이 있는 국힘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 저는 정말 아스팔트에서 싸우고 광화문에 나오는, 어, 이런 선배님들을 위해, 어, 커피 한 잔 사드리는 용도로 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힘냅시다. 일롱 머스크였습니다.